2025년 하반기부터 160가지 제도랑 법이 바뀌는 거 알아? 진짜 우리 생활이랑 맞닿은 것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몇 가지만 소개할게. 일단 대출부터 조심해야 돼. 이제 수도권은 대출 심사할 때 금리를 1.5% 더 높게 잡는 스트레스 DSR 3단계 들어간대. 같은 소득이어도 대출 한도 줄어들지. 12월까지 유지하고 재검토할 방침이래. 예금보호 한도도 9월부터 1억 원으로 올라가고 퇴직연금, 사고보험금도 포함이야. 국가장학금은 최대 40만 원까지 늘고 한부모 가정은 양육비 못 받으면 정부로부터 먼저 월 20만 지급받을 수 있어. 육아휴직 썼다가 퇴사해도 이젠 사업주가 지원금 50% 받을 수 있고 헬스장 수영장 이용료도 이제는 소득공제할 수 있어. 장마철엔 홍수 위험 지역이 내비에 자동으로 뜨고 11월부터는 담배 유해 성분도 검사 결과를 11월부터 전면 공개해야 한대. 제도 바뀌는 거 이렇게 많은데 모르면 손해지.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면 계속 알려.